자, 소래덱을 cut and shuffle.
cut and shuffle.
드디어 나온 엑스트라 부스터 칠 탄이었나? 아무튼 리버레이터 엑스트라 부스터가 나왔고요. 저번에 스타터 덱 영상을 찍었는데 강화를 해가지고 엑스트라 부스터 영상을 찍습니다. 자, 그럼 디지게이트 오픈!
오픈!
내 턴!
들어없다.
아, 맞아. 요즘 건담을 하다 보니까. <laughs> 자, 들어왔고 육성 메인 플로피몬 이에 프테로몬 진화해서 한 장을 draw 이 코스트로 어질리티 트레이닝 사용하겠습니다. 대기에서 두 장 오픈해서 여기서는 프테로몬을 패로 갖고 오고 나머지는 deck 아래에 두고 트레이닝은 필드에 남는다. End.
턴 받겠습니다. Active 없습니다. Draw 육성 메인. 그러면은 슈먼을 페로모니의 no cost 진화하겠습니다. 한 장을 draw. 저도 이 코스트로 피지컬 트레이닝 활동하겠습니다. deck에서 두 장을 오픈. 키노사키 아리사를 패로 더하겠습니다. 나머지는 deck 밑으로. 그리고 패에서 삼 코스트로 키노사키 아리사 내리고, 키노사키 아리사는 등장 시에 원래 패에서 슈먼 한 장 코스트 지불하지 않고 등장시킬 수 있는데 등장시키지 않겠습니다. 차례 마칩니다.
내 턴 active draw 육성에 나가고 메인 프테로몬을 게일몬으로 진화하는데 프테로몬의 자신의 턴 효과로 이 디지몬이 특징으로 조세 병아리를 포함한 디지몬으로 진화할 때 지불하는 진화 코스를 마이너스 일 합니다. 그래서 일 코스로 진화할게요. draw를 하고 게일몬의 진화 효과, 자신의 tamer가 하나 이하이기 때문에 패에서 카자마 쇼토를 한 장 코스트 지불하지 않고 등장시킨다. 그리고 어질리티 트레이닝의 효과를 사용하겠습니다. 자신의 디지몬 한 마리를 그린인 디지몬으로 지불하는 진화 코스트 마이너스 이에서 진화할 수 있는데 게일몬을 마이너스 이에서 일 코스트로 그랑게일몬으로 진화해서 한 장을 draw할게요. 그랑게일몬의 등장 진화 효과로 디지몬 한 마리 rest하는데 자기 자신 rest하겠습니다. 이 효과로 자신 디지몬이 rest했다면 패에서 특징으로 조세 병아리를 포함하는 디피 삼천 이하의 디지몬 카드 한 장을 코스트 지불하지 않고 등장시킨다. 프테로몬 등장시킬게요. 프테로몬의 효과로 대기에서 세 장을 오픈하고 조세 병아리를 포함하는 프테로몬하고 리버레이트를 포함하는 그랑게일몬을 한 장씩 패로 갖고 오고 나머지는 deck 아래로. 음 여기까지는 좋은데 상대 디지몬이 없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어. 그래서 여기서는 프테로몬을 게일몬으로 진화시켜놓고 한 장을 draw하고 턴 종료 시에 카자마 쇼토 효과로 이 tamer를 rest하는 것으로 상대의 턴 종료 시까지 자신 디지몬 한 마리는 관통과 블로크를 얻고요. 그 디지몬의 특징으로 볼텍스 워리어를 가진다면 그 디지몬을 active로 합니다. End.
전 턴 받도록 하겠습니다. Active 없습니다. Draw 육성 나오겠습니다. 그러면은 슈몬을 패에서 슈슈몬으로 진화하겠습니다. 진화시 draw를 하고요. 원래 이 코스트 지불해야 되지만 슈몬의 효과로 진화 코스트 마이너스 일, 그리고 아리사 효과로 메모리 플러스에서 사실상 no cost로 진화를 하겠습니다. 아리사는 턴에 일에 자신의 디지몬이 특징으로 퍼펙트형을 가진 디지몬으로 진화했을 때 이 tamer를 rest한 걸로 메모리 플러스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슈슈몬 진화시 효과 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tamer가 한 장 이하라면 자신의 패에서 키노사키 아리사 한 장을 코스트 지불하지 않고 등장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아리사 등장하고요. 이번에는 아리사 등장시 효과 사용하겠습니다. 패에서 슈몬을 코스트 지불하지 않고 등장합니다. 등장한 슈몬의 효과로 deck에서 세 장을 오픈.
되게 유의한 같아요. 하나를 꺼내고 하나의 효과로 하나를 꺼내고 하나의 효과로 하나를 꺼낸다.
이 게임은 사실상 이제 유희왕이야. 효과의 대상으로 퍼펙트형과 리버레이터를 가진 슈몬을 선택해서 각각 패로 더하고요. 나머지는 deck 밑으로 넣겠습니다. 그리고 피지컬 트레이닝에 delay 효과 사용하겠습니다. 샤프로몬 이 코스트 마이너스 일 코 진화하고요. 진화시 one draw 아까 설명했던 효과로 아리사 꺾는 걸로 다시 메모리 플러스 일. 샤프로몬은 등장 진화시 효과로 턴 종료 시까지 상대 디지몬 한 마리의 디피를 마이너스 삼천 하는데 디지몬이 세 마리 이상 있다면 이 마이너스 효과의 수치를 추가로 마이너스 삼천 합니다. 일단은 그랑게일몬을 마이너스 육천 하겠습니다. 그리고 패에서 샤프로몬을 삼 코스트로 상드리몬으로 진화하겠습니다. 진화시 draw! 진화시 효과로 사역마 토큰을 두 장을 등장시키는데요.
화약마 토큰은 디피 삼천, 소멸시 턴 종료시까지 상대 디지몬의 디피를 마이너스 삼천 하는 토큰입니다. 그리고 턴이 넘어갈 때 오버클럭 특징 퍼펫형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턴 종료시 자신의 토큰 또는 특징으로 퍼펫형을 가진 자신의 디지몬 한 마리를 소멸시키는 걸로 이 디지몬을 rest 시키지 않고 플레이어에게 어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토큰 하나를 소멸시키는 걸로 상드리몬을 rest하지 않고 어택하는데 이때 토큰의 소멸시 효과 디피 마이너스 삼천을 더해서 그랑게일몬을 소멸시키겠습니다.
크아.
그리고 어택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캬루몬의 효과 어택 시 턴 일에 자신의 다른 디지몬 있다면 one draw, 그리고 진화원의 효과로 상대 시큐리티는 현재 전부 마이너스 육천이 돼있다.
시큐리티 체크. 카자마 쇼터! 시큐리티 효과로 코스를 지불하지 않고 등장시킨다.
턴 엔드입니다.
내 턴 개시시에 카자마 쇼터 효과로 메모리가 이 이하이기 때문에 삼으로 되고 active draw 육성 메인 개시시에 또 다른 카자마 쇼터 효과로 상대 디지몬이 있기 때문에 메모리 플러스 일 플로피몬의 프테로몬을 진화해서 한 장을 드로우. 삼 코스트로 그랑게일몬 진화하겠습니다. 한 장을 드로우하고 그랑게일몬의 등장 진화 효과로 자기 자신을 rest 할게요. 그래서 아까 그 효과로 해서 프테로몬을 등장시키겠습니다. 그리고 프테로몬을 게일몬으로 진화할 건데 프테로몬 효과로 코스트 마이너스 일에서 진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코스트로 진화, 진화시 드로우를 하고 게일몬의 진화 효과 디지몬 한 마리를 rest 시키는 것으로 상대편 종료시까지 이 디지몬의 디피를 플러스 이천. 그래서 blocker인 상드리몬을 rest 시키겠다. 그리고 그랑게일몬을 사 코스트로 제퍼가몬으로 진화한다. 이것이 새로운 제퍼가몬. 일단 진화 어택 효과로 디지몬 한 마리를 rest합니다. 슈몬을 rest 할게요. 이 효과로 자신의 디지몬이 rest했다면 rest 상태인 상대 디지몬 한 마리를 덱 아래로 돌리는데 상대 디지몬 rest 했으니까 의미 없고 턴 종료 시 카자마 쇼터 효과 이 테이몬을 rest하는 것으로 상대편 종료 시까지 자신 디지몬 한 마리는 관통과 blocker를 얻습니다. 그리고 그 디지몬이 특징으로 볼텍스 워리어를 가지면 그 디지몬은 액티브로 해요. 그리고 제퍼가몬은 vortex를 갖고 있기 때문에 턴 종료 시 이 디지몬으로 상대 디지몬에게 어택할 수 있습니다. 등장한 턴에도 어택할 수 있는 효과인데 뭐 얘는 이번 턴에 등장한 애는 아니긴 해요. 그래서 제퍼가몬으로 상드리몬을 어택하면서 일단 그랑게일몬의 진화 효과로 이 디지몬이 상대 디지몬에게 어택했을 때 턴 일 active 가능하고요. 진화 효과로 디피가 플러스 사천이라서 만 육천에다가 진화 어택 효과이기 때문에 또다시 효과를 발동해서 이번에는 게일몬을 rest 시켜서요. 내 디지몬을 rest 했기 때문에 rest 상태인 상대 디지몬 한 마리를 덱 아래로 되돌리는데 저는 상드리몬 지정하겠습니다.
진화원에 있는 샤프로몬의 서로의 턴 중 효과, 턴의 일에 이 디지몬이 자신의 효과 이외로 battle area를 벗어날 때 자신의 토큰 또는 특징으로 퍼펫형을 가지는 자신의 디지몬 한 마리를 소멸시키는 걸로 벗어나지 않습니다. 저는 요 토큰 카드를 소멸시키는 걸로 덱 밑으로 돌아가는 효과를 무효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멸한 토큰의 효과로 디피 마이너스 삼천 할 수 있는데 제퍼가몬을 의미는 없지만 마이너스 삼천 하겠습니다.
이제 전투해라.
그러면은 샹드리몬이 필드를 벗어나는데 이때는 이미 턴의 일의 효과를 쓰고 난 뒤라서 더 이상 버틸 수 없습니다. 샹드리몬이 쓰러집니다.
제퍼가몬은 시크릿 어택 플러스 일을 갖고 있고 카자마 쇼토 효과로 관통도 부여됐다. 이 점을 관통받아라. 어!
샤인그레이몬 버스트 모드 일만 오천. 의미 없는 삼천이 아니었어.
아니? 아니? 이상하다.
빨리 턴 엔드나 해라.
이상하다. Turn end.
턴 바뀌었습니다. 액티브
하지만 상대 필드는 비었다.
있는데요. <laughs> Draw 육성. 당신이 메모리도 많이 줬어 심지어.
고작 사로 뭐든지 할 수 있지.
지. <laughs> 요새 디지몬 모름?
<laughs>
메모리 사면 천지창조지. 먼저 캬로몬을 정크몬으로 no cost 진화하겠습니다. 한 장을 draw. 그리고 슈몬을 이 코스트로 슈슈몬으로 진화하겠습니다. 이때 퍼펙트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리사 두 장이 rest되고 메모리 플러스 일을 합니다. 그리고 슈슈몬을 삼 코스트로 샤프로몬으로 진화하겠습니다. 진화시 one draw하고 등장 진화시 효과로 턴 종료시까지 상대 디지몬 하나에 디피를 마이너스 삼천 합니다. 샤프로몬으로 시큐리티를 어택하겠습니다. 이때 진화원의 슈슈몬과 슈몬의 효과로 상대 시큐리티는 전부 디피가 마이너스 육천이 됩니다. 사실상 만 삼천의 attack!
Security 체크. 게일몬 디피는 사실상 영이다.
그러면은 저도 이번 부스터에서 새로 나온 상드라몬으로 진화하겠습니다. 진화시 한 장을 draw하고 자신의 main phase 개시 진화시 효과로 아까와 같은 토큰을 등장시킵니다.
왜 파피몬이 서있죠?
그냥 뭐라도 서 있어야 될 것 같아서요. 그리고 오버클럭 퍼펙트형 적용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토큰을 한 장 소멸시키는 것으로 이 디지몬을 rest하지 않고 플레이어에게 어택할 수 있습니다. 토큰의 소멸시 효과로 다시 한번 게일몬을 마이너스 삼천!
어차피 attack 시 마이너스 육천도 있잖아. 으어.
맞아.
Security 체크. 어, 사실상 천.
Turn end다.
내 턴 active draw 육성에 나오고 메인 개시시에 상대 디지몬이 있기 때문에 메모리 플러스 일. 자, 정말 슬픈데 나에게는 이 방법밖에 없다. 제퍼가몬을 십이 코스트로 그냥 패에서 등장시킨다. 등장한 제퍼가몬은 턴 종료 시에 Vortex를 갖고 있지. 제퍼가몬으로 상드리몬을 attack하면서 카자마 슈터 효과, 자신 디지몬이 상대 디지몬에게 attack했을 때 이템을 rest하는 것으로 attack의 대상을 다른 상대 디지몬 또는 플레이어로 변경하는데 일단 플레이어로 변경하고 제퍼가몬 효과로 attack 시에 프테르몬을 rest해서 이 효과로 자신 디지몬이 rest되면 상대 rest 상태인 디지몬을 deck 아래로 되돌린다. 죽어라 상드리몬!
허! 나 때린다고 했잖아요. 아니 날 때린다고 갑자기 플레이어를 꺾더니만 싹 날려버렸어.
그리고 또 다른 카자마 슈터의 턴 종료 시 효과 발동해서 이템을 rest하는 것으로 제퍼가몬을 대상으로 해서 관통 blocker를 부여하고 Vortex Warrior를 갖고 있기 때문에 active도 한다. 제퍼가몬은 security 이 점!
슈슈몬, 슈몬.
이대로 turn end.
자, 그러면 턴 바뀌었다. Active, draw, 육성, 정크몬이 나간다. 메모리 팔. 게임을 끝내기에 딱 좋은 메모리지.
왜죠? 끝내지 마.
왜죠? 죽어야 되지 않을까?
왜지?
살아있는 게 죄라고 생각하지 않나? 패에서 삼 코스트로 키노사키 아리사를 한 장 더 등장을 하겠습니다.
나도 저 테임 먹고파. <laughs>
<laughs> 이 코스트로 정크몬을 슈슈몬으로 진화하겠습니다. 진화시 draw. 이때 아리사의 효과로 퍼펙트형을 가진 자신의 디지몬으로 진화를 했기 때문에 창조 메모리, 메모리 이를 썼지만 삼을 돌려받는다. 그리고 샤프로몬으로 진화, 진화시 draw하고 진화시 효과로 패에서 특징으로 퍼펙트형을 가지는 레벨 삼의 디지몬 한 장을 코스트 지불하지 않고 등장시킬 수 있다. 샤프로몬을 상드리몬으로 진화, draw하고 사용마 토큰 두 장을 다시 한번 등장시킨다.
죽진 않잖아.
아, 나도 순간 죽을 거라 생각했는데 죽질 않네.
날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어쩌고저쩌고.
<laughs> 뭐 그래도 상드리몬으로 상대 시큐리티를 어떻게 하겠다.
<laughs>
캬로몬의 효과로 한 장을 draw하고 그 다음에 상대 시큐리티를 전부 디피 마이너스 삼천 한다.
Security 체크! Agility Training!
아, 이거는 뭔가 좀 그림이 마음에 들지 않는걸.
Security 효과로 battle area에 놓는다.
그러면은 패에서 삼 코스트로 슈몬을 등장시킨다. 슈몬의 등장시 효과로 상대 턴 종료시까지 상대 디지몬 한 마리에게 security attack 마이너스 일을 부여한다. Turn end다. 이때 샹드리몬의 오버클럭 특징 퍼펙트형을 사용해서 토큰 하나를 소멸시키고 rest하지 않고 어택한다. 토큰의 효과로 상대 디지몬 한 마리 마이너스 삼천 죽어라!
시크릿 체크! 아니 카자마 쇼토! 카자마 쇼토의 등장 효과 패에서 프테로몬을 등장시킨다. 프테로몬의 등장 효과로 대기에서 세 장을 오픈해서 프테로몬하고 그랑게일몬을 패로 갖고 오겠다. 나머지 덱 아래로.
갑자기 녀석의 몸에 활기가 돌아온다.
오! 생기가 돌아온다.
망할 게임.
<laughs> 내 턴 active draw 육성 메인 개시시에 카자마 쇼토 효과로 메모리 플러스 일.
<laughs> Turn end.
일단 플로피몬을 프테로몬으로 진화해서 한 장을 draw한다. 그리고 삼 코스로 카자마 쇼토 등장시켜서 쇼토 효과로 패에서 프테로몬을 내리고 등장한 프테로몬 이에 게일몬 이 코스 진화하는데 프테로몬의 효과로 마이너스 일 하고 카자마 쇼토 주체 효과로 꺾어서 사실상 메모리를 플러스 일 한다. 그리고 한 장을 draw. 그리고 어질리티 트레이닝의 효과 발동. 게일몬을 그랑게일몬으로 진화 코스트 마이너스 이에서 일 코스 진화해서 한 장을 draw. 진화 효과 디지몬 한 마리를 rest할 수 있다. 이 효과로 자신의 디지몬 rest했다면 상대 턴 종료시까지 이 디지몬은 상대의 디지몬의 효과를 받지 않는다. 그래서 프테로몬을 rest해서 효과를 받지 않겠다. 그리고 제퍼가몬으로 상대의 시크릿을 어택하면서 제퍼가몬의 어택 효과로 디지몬 한 마리 rest하는데 내 디지몬을 rest해서 상대의 샹드리몬을 덱 아래로 보내겠다.
샹드리몬 덱 아래로 돌아갈 때 샤프로몬의 턴의 일의 효과 사용하겠다. 토큰 또는 특징으로 퍼펙트형 가진 디지몬을 소멸시키는 걸로 벗어나지 않으며 소멸된 토큰의 효과로 누워있는 프테로몬을 디피 마이너스 삼천.
시크릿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 당한 상태이기 때문에 일이다.
자, 그리고 카운터 타이밍.
크아!
샤인그레이몬 버스트 모드 에이스를 블래스트 진화 한 장을 draw. 샤인그레이몬 버스트 모드 에이스의 진화 등장 시 효과. 자신의 패에서 tamer 카드 한 장을 코스트 지불하지 않고 등장시킬 수 있다. 히노사키 아리사를 내리고 그 후 자신의 tamer 한 장당 턴 종료 시까지 상대 디지몬 한 마리를 디피 마이너스 오천 하는데 총 네 장이기 때문에 너 마이너스 이만이다. 이 자식은 받질 않아서
크아! 그거 두 장밖에 안 들어가 있잖아. 시크릿에서 한 장 나왔는데 왜 있는 거야?
잡혔으니까요. 죽어라 이제. 너는 최선을 다했단다.
그랑게일몬 이에 삼 코스로 제퍼가몬을 진화하겠다. 한 장 draw하고 진화 효과로 정크몬을 rest 시키고 이 디지몬을 active로 한다. 그리고 턴 일에 이 디지몬이 active 했을 때 이미 디지몬 효과를 받지 않고 있고 디피 플러스 삼천. 그리고 볼텍스의 효과로 턴 종료 시 이 디지몬으로 상대 디지몬에게 어택할 수 있는데 정크몬을 향해서 어택. 그리고 턴 종료 시 카자마 쇼토 효과로 테이머를 rest하는 것으로 턴 종료 시까지 제퍼가몬에게 관통하고 blocker를 부여하고 볼텍스 워리어를 갖고 있기 때문에 active로 한다.
그러면 정크몬이 소멸.
배틀에서 상대 디지몬을 소멸시켰기 때문에 게일몬과 프테로몬 효과로 메모 플러스 일씩 해서 영이 된다.
어, 턴이 돌아왔어. 그리고 관통의 데미지 샤프로몬.
다시 한번 제퍼가몬으로 시크릿을 어택!
시큐리티 체크. 볼텍스 레조넌스. 시큐리티 효과로 자신의 패 또는 trash에서 특징으로 리버레이터를 가진 등장 코스트 사 이하의 카드 한 장을 코스트 지불하지 않고 등장시킬 수 있는데 저는 여기서 슈몬 패에서 등장시키겠습니다. 슈몬 등장 시 상대 턴 종료 시까지 상대 디지몬 한 마리에게 시큐리티 어택 마이너스 일을 할 수 있는데 어차피 상대가 효과를 받지 않는다. 이후에 이 카드를 패로 더하겠습니다.
그러면 간다! 그랑게일몬을 칠 코스로 등장시키고 그랑게일몬의 턴 종료 시 볼텍스를 발동한다. 이 디지몬으로 상대 디지몬을 어택하고 이때 카자마 쇼토 효과, 자신 디지몬이 상대 디지몬에게 어택했을 때 이 테이머를 rest하는 것으로 어택 대상을 상대 디지몬 또는 플레이어로 바꾼다. 플레이어로 바꾸겠다!
그럴 리가 없어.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졌습니다. 아, 말도 안 돼. 개사기 카드 씨.
아, 이거 너무 어렵다, 덱이. 나 지금 룰미스가 없다고 자신을 못하겠어.
아니, 말이 안 돼. 볼텍스 키워드가. 아니, 나 헌터 때도 느꼈는데 왜 이렇게 얘네들은 룰을 부시는 걸 좋아하는 거야.
아무튼 여기서 끝!
끝.